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이십팔 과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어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말씀.
이번 편지도 디모데에게 부디 큰 힘이 되면 좋겠군. 어, 바울에게 온 편지잖아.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야. 에베소 교회를 잘 돌봐주니 참 고맙구나. 교회를 섬기며 많은 어려움들을 만날 텐데 교회를 섬기는 네가 꼭 기억했으면 하는 것이 있단다. 기억해야 하는 것? 예수님께 부르심을 받은 일꾼은 훌륭한 군인답게 또 멋진 운동선수처럼 때론 수고하는 농부처럼 교회를 섬겨야 한단다. 난 명령을 따르기 싫어. 충성! 맡겨주신 모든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여기 두 군인이 있단다. 어떤 군인이 전쟁에서 잘 싸울 수 있는 사람일 것 같니? 바로 알겠지. 바로 명령대로 충성을 다한 군인이란다. 선수들! 땅 총소리가 들리면 출발하는 것이 규칙입니다. 자, 준비됐죠?
나는 무조건 일 등 할 거야. 규칙 따위는 필요 없어.
어, 안 돼. 그럼 안 돼. 규칙을 지켜야지.
자, 여기에도 두 사람이 나오지. 규칙을 어긴 사람이 가장 먼저 도착했다 해서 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니? 아니란다. 운동 경기를 하는 사람은 반드시 규칙대로 해야 나중에 멋진 승리의 관을 받을 수 있는 거란다.
곡식들아, 잘 자라줘서 고맙다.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일한 보람이 있어요. 이 농부는 매일 최선을 다해 땀 흘리며 열심히 사랑으로 키워 큰 수확을 얻은 성실하고 정직한 농부란다. 디모데, 내가 말한 세 가지 좋은 일꾼은 어떤 모습인지 기억할 수 있겠니? 네, 저는 예수님께 부름받은 일꾼이니까요. 충성하는 군인처럼, 규칙을 잘 지켜내는 좋은 운동선수처럼, 땀 흘리며 수고한 정직한 농부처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멋진 일꾼이 되겠습니다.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고 싶지요? 예수님의 명령에 충성하고 규칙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멋진 일꾼이 되기로 약속해요. 약속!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바울은 좋은 일꾼이 되려면 충성, 모든 일에 무엇 무엇을 따르는 좋은 군인과 같아야 한다고 했어요. 무엇 무엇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명령입니다. 두 번째 퀴즈. 바울은 좋은 일꾼이 되려면 운동 경기에서 무엇 무엇을 지켜 승리하는 운동선수와 같아야 한다고 했어요. 무엇 무엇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규칙입니다. 세 번째 퀴즈. 예수님의 좋은 일꾼은 예수님의 무엇 무엇에 끝까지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무엇 무엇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말씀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일꾼으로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명령을 따르고 순종하여 일꾼으로 불러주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좋은 일꾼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연약한 나의 맘 다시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